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끝의 모양이 좀 더 오똑하고 슬림하게 바뀌었는데요. 그러면서 인상이 훨씬 더 세련돼졌습니다.
코끝만 딱 했을 때 이 경계가 라인이 이쁘게 잘 나오나요?
그걸 이제 이쁘게 잘 나오게 하는 게 <laughs> 기술인 것이고, 요즘 코끝 성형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좋겠어요. 또는 이제 필러를 맞고 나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콧대가 좋아지면서 아, 코끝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실제 환자분들이 말씀을 하시는 그 조금, 그럼 이제 모든 분들이 이런 코끝 성형을 가지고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느냐, 이건 또 아니에요. 코끝 성형이라는 게 어떤 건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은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코끝 성형이란 뭘까요? 코 수술을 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콧대와 코끝, 이 두 부분을 수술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실리콘으로 콧대를 높이고 자가연골로 코끝의 모양을 잡습니다. 실리콘을 사용해서 높이게 되는 콧대 부분의 변화 없이 코끝의 모양의 변화만을 가져오는 수술이 코끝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코끝은 누가 하면 좋은지 제가 몇 가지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과연 내 코는 어느 쪽에 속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경우는 이제 코끝이 좀 처져 있는 경우예요. 콧대에 비해 가지고 코끝이 너무 떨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코가 좀 더 길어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부족한 코끝이 솟아오르게 되면 훨씬 더 코의 모양이 예뻐지게 됩니다. 전형적으로 코끝 수술이 아주 좋은 경우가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우를 보면 앞에 경우와는 달리 코끝이 많이 처져 있진 않은데 그냥 코가 작아요. 코가 작고 콧대도 낮고 좀 직선적으로 조금 밋밋해 보이는 코입니다. 이런 코의 경우에도 코끝이 살짝 올라가게 되면 수술 전에 비해 가지고 코끝이 살아나면서 직반버섯 모양의 코끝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인상이 훨씬 좀 세련되면서 입체적으로 바뀌게 돼서 이러한 분들도 코끝 수술을 하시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코에서 제일 중요한 게 콧대를 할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낮은 코인데 콧대도 높아지고 싶고 코끝도 높아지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코끝 수술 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코 수술, 전체 수술 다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럼 코끝만 딱 했을 때 이 경계가 라인이 이쁘게 잘 나오나요?
그걸 이제 이쁘게 잘 나오게 하는 게 <laughs> 기술인 것이고, 코끝을 무한정 올리면 안 되는 거죠. 그 높이가 그 곡선이 나올 정도까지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코가 엄청 높지도 엄청 낮지도 않은데 중간에 약간의 굴곡진 매부리가 있고요. 그 대신 코끝이 조금 짧습니다. 콧대를 크게 뭐 더 높이거나 하는 욕심은 없으셔서 콧대에 따로 실리콘을 넣지는 않았고요. 매부리가 있는 게 약간 신경이 쓰인다 하셔서 매부리를 조금 갈아주고 짧은 코끝을 조금 높임으로써 매부리에서부터 이어지는 코끝의 모양을 잘 만들었습니다. 매부리가 있지만 매부리를 건드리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 저 매부리 다 괜찮아요. 저는 코끝만 좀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굴곡진 콧대의 라인이 나옵니다. 그게 괜찮으시다면 그냥 코끝만 하셔도 괜찮고, 그게 아니시라면 매부리 살짝 갈아서 좀 더 매끈하게 수술하시는 걸 권유해드립니다. 코가 너무 짧은 것 같아, 짧은 코 코끝이 조금 높아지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이렇게 코끝이 짧은 분들에 있어서도 코끝을 조금 높여가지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코끝이 변함으로써 이 짧은 코가 이렇게 코끝이 좀 길어지는데 여기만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이러한 수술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코끝이 좀 둥그신 분들이 있어요. 정면에서 보면 약간 복코 같고 주먹코 같고 동글동글 몽뚱몽뚱한 코거든요. 이제 이런 코 같은 경우에는 약간 모양을 잡아줘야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끝의 모양이 동그라미에서 약간 세모, 좀 더 오똑하고 슬림하게 바뀌었는데요. 그러면서 인상이 훨씬 더 세련돼졌습니다. 이게 전형적으로 콧대에 필러 맞으면 아바타처럼 이마에서부터 연결되거든요. 필러를 녹이고 상대적으로 코끝의 모양을 잡아줌으로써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통해 가지고 어떠한 경우에 이제 코끝 수술을 하면 좀 좋은 결과가 있는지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코끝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들을 해주셔서 질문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 제가 복코인데 코끝 성형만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복코이냐 아니냐 보다는 복코인데 자기의 콧대가 마음에 드냐 안 드냐예요. 이제 복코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코가 이렇게 넓고 뚱뚱하기 때문에 코끝을 하면서 코끝이 높아지거든요. 콧대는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너무 지나치게 코끝이 높아져서 이차각이 생겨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콧대를 같이 해주시는 게 비율적으로 훨씬 좋은 모양이 되고요. 나는 복코인데 콧대가 좀 있어요. 코끝만 조금 많이 높아지더라도 콧대에서 이어지는 선이 끊어지지 않고 이차각이 형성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복코 교정, 코끝 수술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코끝에 자기 연골을 쓸 수 없는 경우도 있나요? 보통 이제 콧대를 안 하시려는 분들이 콧대에 실리콘 들어가는 게 좀 많이 싫으셔서 무보형물 자가연골 코끝 수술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무보형물까지는 됐어요. 근데 자가연골이 있어야 되거든요. 코 수술할 때 흔히 제일 많이 쓰는 일 차적인 재료가 귀연골이고, 그 다음에 이제 비중격 연골이고, 비중격 귀연골을 다 썼으면 자기 늑연골을 사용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통상적으로 자기 늑연골은 많이 있어요. <laughs> 많이 있기 때문에 코 만들려고 갈비뼈 떼세요 라고 하면 사실 무섭기 때문에 갈비 연골을 쓰는 데 있어서 약간의 두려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는 거죠. 늑연골을 생각을 하신다면 자가 연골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코끝 성형하면 콧구멍이 작아질까요? 이제 코끝 성형을 하-, 생각하시는 분들이 코가 되게 퍼져 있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이제 코가 낮으니까 코가 퍼져 있고, 코가 퍼져 있으면 콧구멍이 이렇게 가로로 넓게 퍼져 있고 콧구멍이 좀 벌렁거리는 느낌, 이런 것들을 싫어하셔가지고 이제 코끝 성형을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 코끝 성형을 한다 그래가지고 콧구멍의 크기가 줄어들진 않아요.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 가로 콧구멍이 세로 콧구멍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렇게 퍼져 있던 삼각형이 요렇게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콧구멍도 역시 가로로 길었던 이런 아이들이 요렇게 세로 타원형이 되면서 날씬해 보이는 콧구멍이 되는 거지 크기 자체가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진짜 콧구멍이 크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콧볼 축소술을 통해서 실질적인 콧구멍 크기를 줄여야만 해요. 이럴 때는 좀 더 심도 있는 상담이 필요합니다. 코끝 성형을 하면 돼지코가 가능한가요? 코 성형을 하고 이제 돼지코가 되냐 안 되냐, 또는 돼지코 되니까 나는 코 성형 안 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있죠. 비중격이라든지 늑연골이라든지 딱딱한 재료를 사용을 해서 코끝을 단단하게 고정식으로 올릴 때는 돼지코를 하면 고정된 게 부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고정식이 아닌 유동식 방법이 있어요. 코끝의 밑을 단단하게 고정하지는 않고 조금 부드럽게 하신 분들에 있어서는 약간의 돼지코가 가능해요. 근데 그렇다 그래가지고 계속 만지게 되면 수술 부위에 자극이 자꾸 가겠죠. 그래서 무리한 돼지코를 하는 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돼지코가 무조건 안 되냐? 이거는 아니고 수술 방법에 따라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다. 자, 오늘 코끝 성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코끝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셨길 바라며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